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종교가 뭐죠? 불교죠. 네. 이 불교를 모르고 불교를 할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 불교를 알고 불교를 하면 어, 남들보다 지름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하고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어요. 저희 절에 한 이십 년 다녔는데 저는 불교 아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불교를 모르고 불교를 다닐 수 있는 경우가 있다. 불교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불자의 가르칠 교인데 과연 불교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알고 어, 제대로 불교를 알고 어, 불교를 할 수 있을까에 관한 법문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교는 여러분 세 가지 색이 있어요. 그리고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길. 어, 한 가지 길만 있으면 좋은데 불교는 세 가지 길이 있으니까 어, 일석삼조라고 할까요? 그 첫 번째 길은 종교적인 불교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불교. 이것은 어, 그 중심 바탕에 믿음이 있어요. 그냥 믿는 거예요. 덮어놓고 우리가 이제 맹신한다고 그러죠. 맹신한다. 타 종교처럼 부처님 뜻대로 해주세요. 부처님 믿습니다. 그래서 현세구복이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원하고 싶은 거, 이게 참 안 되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더 힘 있는 사람, 어, 미성년자 같으면은 아버지나 어머니한테 얘기해서 안 되는 것들, 선생님한테도 얘기해도 안 되고, 또 일반 사람들도 할아버지한테 얘기해도 안 되고, 동네 큰 어르신한테 부탁해도 안 되고, 또 나라에 얘기해도 안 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 누가 해결해 주겠어요? 뭔가 좀 신통하고 전지전능한 분이 해결해 줄 수 있겠죠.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찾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현세에서 이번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루고 내가 좀 행복하게 살고 싶다 하는 현세의 복을 어, 기원하는 거, 그걸 현세구복이라고 해요. 그게 종교적인 이런 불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불교를 하면서 대부분 생각하는 것이 다음 생에, 내세, 죽고 나서 좀 좋은 곳으로 가고 싶어 하죠. 여기 계신 분 중에 죽고 나서 지옥에 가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동물로 태어나고 싶은 분 없죠. 뭐 토끼나 뭐 용맹이 같은 걸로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세에는 좀 더 개선되고 좋은 세계로 가보자. 기독교에서는 이제 천국이라 하고, 불교에서는 뭐라고 그러지? 극락세계라고 하죠. 그래서 미래에 대한 어, 구복, 구할 구자예요. 복을, 복을 구한다. 이것이 이제 대표적인 종교입니다. 이게 첫 번째 길이에요. 이것은 뭐 강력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학벌이 필요 없어요. 남녀노소가 필요 없어요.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직업이 뭐 깡패든 뭐 대통령이든 검사든 영화배우든 탤런트든 일반 사람이든 평민이든 상관이 없다. 누구나 할 수가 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그 색깔의 불교가 있는데 이 불교는 철학적인 불교가 있습니다. 근데 이 철학적인 불교는 그 중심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이해를 해야 돼요. 그 사상이나 그 체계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부처님의 그 사성제는 고집멸도인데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고, 부처님의 그 연기법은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다라고 하는 그 철학적인 그 개요, 그 사상을 이해를 해야만이 이것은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불교는 대부분 이제 동국대 뭐 불교학과라든가 뭐 중앙승가대, 어, 그리고 이제 뭐 해인사나 뭐 통도사나 이런 뭐 우리 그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그런 그 교구 본산의 그 불교대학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한때 유행했어요. 우리 법우님들이 야, 이 불교를 불교를 모르고 내가 이 절에 다녀서 되겠냐, 공부를 좀 하자. 그래서 어, 불교 문화대학이 한동안 인기 있었습니다. 저도 제주도에서 불교대학을 운영을 하고 또 일산이나 남양주에서도 운영을 했었는데, 또 여기서도 지금 이제 소규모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은 가르치지 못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철학적인 불교가 있다. 이것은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그게 조금은 어려워요. 이제 이 두 가지 세계의 불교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불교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괴로움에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 아이가 공부를 안 해요. 또는 이제 남편이 바람을 피워요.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첫 번째 그 길의 불교, 종교적인 불교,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지다고 좀 기도하는 그 믿음의 불교에서는 안 되면 원망을 하게 되고, 또 돼야 되는데 그 남편이 바람을 피고 애가 공부를 안 한다. 그러면 안 이루어졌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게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안 이루어졌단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 색깔의 이 철학적인 불교, 이 경전을 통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남편이 바람을 폈다.
뭐 자식이 속을 새긴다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편할 수는 없다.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 괴로움에서 본질적인 것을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것이 어떤 불교인가? 바로 세 번째 불교인데, 이 세 번째 길의 불교를 우리가 수행의 불교라고 합니다. 이 수행의 불교는 좋은 것이 뭐냐면 남편이 바람을 펴도 딴 사람을 봐도 애가 안 들어오거나 공부를 안 하고 학교를 안 가도 돈이 없다 하더라도 마음이 흔들리지가 않는다. 수행이 되기 때문에 들뜨거나 가라앉지도 않고 막 혼란하게 산란하지도 않고 그대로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불교. 그 재미난 것이 부처님이 원했던 불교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처님 당시에 있었던 불교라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근본 불교라고 합니다. 부처님 사후에 이제 기복신앙, 복을 비는 거나 또 철학적인 그 교리가 만들어진 것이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그런 것이 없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이 수행의 불교를 해야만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납니다. 이것을 일체개고라고 하는, 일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저희가 용수사에서는 이 수행의 불교가 중심입니다. 이것이 핵심이고, 그러면 스님, 종교적인 불교나 철학적인 불교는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것은 왜 해야 되냐면 이것은 하나의 문화예요. 자리 잡은. 그리고 누구나 누구나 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의지하게 됩니다. 제가 수행을 삼십 년을 해도 저부터도 그래요. 그 수행을 오래 했어도 야, 이 황금종이 불사가 안 되면 어떡하나. 이름이 잘못 새겨지면 고쳐야 되는데 어떡하나. 이런. 그래서 부처님 이번에 큰 불사를 하니 원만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한단 말이죠. 삼십 년 된 중이 부처님한테 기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 원초적인 그 인간의 어, 그 욕구이기 때문에 이것을 배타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우리 불교는 좋은 것이 세 가지 불교를 같이 하면 좋은데 단 중요한 것은 세 번째 수행의 불교가 중심이 되어야 되겠다. 바탕이 되어야 돼요. 기초가. 이것이 바탕이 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불교, 뭐였죠? 종교적인 불교. 무조건 믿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모래로 밥을 짓는 것 같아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가시밭에 심어놓은 씨와 같아서 자라지 못해요, 신앙이. 그래서 이런 분들이 대부분 보면 큰 스님 찾아다니고 좋은 절 찾아다니고 찾아 헤매다가 스승 찾아 산만리 하다가 인생이 끝나버린다. 그리고 또 굉장히 좀 모순적이에요. 이 철학적인 불교를 하는 분들은 좀 젊은 친구들이 요즘 그 불교 바람이 불어서 참선도 하고 위빠사나 수행을 하고 그러는데 열심히 교리적으로는 하는데 믿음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절에 가서 계속 기복, 복을 기원하는 믿음으로 신앙했던 분들은 불교의 교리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예를 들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우리 불교의 교주인지 아미타 부처님이 불교의 교주인지 모르는 분이 사십 퍼센트가 된다고 해요. 이건 저 실질적으로 조사를 해본 거랍니다. 어, 빅데이터가 그렇게 나왔어요. 사십 퍼센트라고. 그러니까 서로 모순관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불교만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이제는 양방향이 아니라 삼색으로 가야 된다. 중심은 수행으로 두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많잖아요. 그죠? 코로나 시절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뭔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발원하고 서원을 한다. 그래서 이 종교적인 이 믿음을 추구하는 기복신앙도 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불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잖아요. 부처님이 몇 살까지 사셨는지, 부처님이 어느 나라 분인지, 또 이분이 왜 그 왕자의 지위를 버리고 왜 수행을 해서 뭘 만들었고 뭘 남겼는지 그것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불교는 이렇게 다원화로 포괄적으로 모아서 세 가지 길을 놔두고 그 길을 정진하는 것이 진짜 불자다. 올해 신축년부터는 우리 법우님들이 어, 항상 공부하고 교리로서, 그리고 항상 정진하고, 그리고 항상 마음을 평정하게 하는 이 해탈법을 알아서 이 수행할 수 있는 어, 그런 법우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연세가 한 팔십 정도 되신 그 노장 그 보살님이 계셨는데, 그 불교를 전혀 몰라서 어 그냥 무속적으로만 이렇게 기도했었던 분이 있었다고 해요. 그 이제 어 며느리가 어느 날 이제 절에 다니게 됐습니다. 절에 가서 아미타 신앙을 이제 배워가지고 온 거예요. 절에 가서 스님한테 얘기 들으니까 스님이 하는 얘기가 어, 아미타불을 계속 외우면 한 십만 번 정도만 하면 반드시 다음 생에는 극락세계에서 태어난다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며느리가 그 절에 열심히 다니니까 그 시어머니가 보고 얘기하잖아요. 그 너는 어디 이렇게 가길래 이렇게 열심히 요즘 다니냐 그래서 어머니 제가 저쪽에 그 극락사라고 하는 절에 다니는데 거기 스님께서 아미타불을 한 십만 번 정도만 하면은 다음 생에 극락세계에 태어난다고 합니다. 야, 극락세계면 그 천국 아니냐? 어머니 그렇습니다. 그래? 그럼 나도 좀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 어머니가 이제 저녁에 아미타불을 이제 하기 시작하는데 저녁에 그 아미타불을 이렇게 염송하게 되면 좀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불을 이렇게 탁 덮고 어머니가 이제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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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근데 어, 며느리가 이제 자려고 하다 보니까 소리가 나는데 무슨 불경 소리도 아니고 이상한 소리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어머니 방에 탁 들어갔어요. 어머니가 이불을 탁 뒤집어 쓰고, 응? 첫 번째 그 색깔의 불교, 믿음으로 가는 종교적인 불교, 아미타불, 아미타불. 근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아미타불인 줄 알았더니 소리가 좀 달라요. 그래서 이불을 이렇게 쫙 들춰봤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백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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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타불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머니, 백타불, 천타불이 아니고 아미타불이에요 어머니. 그랬더니 얘야, 내가 지금 나이가 팔십인데 지금 아미타불에서 내가 언제 극락세계 가겠냐. 그래서 나는 백타불, 천타불 한다. 그 이제 이것이 어, 믿음의 불교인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두 번째 불교, 철학적인 불교를 모른다. 아미타불이 어떤 분인지, 왜 아미타라고 하는지, 이분이 어디 계시는지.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어, 부처님이 아미타불이든 석가모니든 상관이 없어요. 그저 내 편한 대로. 또 어떤 분들은 어, 절에 와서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풍경 소리가 이렇게 들리고 목삭 소리만 좋아도 좋다. 나는 이런 게 좋다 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화엄경이나 법화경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나는 이런 경전을 연구하는 것이 좋다. 계속 경전만 있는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부처님 법이 이렇고 사성제가 어떻고 연극비가 어떻고 이 불교에 대해서 이렇게 대화 나누기를 좋아하고 다 달라요, 사람들이. 예를 들면은 지금 도쿄올림픽 하죠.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야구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양궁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골프 좋아하는 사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용수사에는 어, 이 그 유튜브를 통해서 법문을 듣고 계신 분에게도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수행 중심입니다. 수행 중심, 마음법 중심입니다. 그것을 중심으로 하고 그것이 이제 축구라 그러면은 항상 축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씩 야구도 하고 태권도도 하는데, 야구는 기복신앙이고 태권도는 이 경전 같은 거 가지고 이제 철학적으로 연구하는 그런 공부라고 보시면 돼요. 스포츠 선수가 한 가지만 잘하는 것도 좋지만 한 서너 가지 잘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 법우님들이 주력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보셔서 아, 나는 참선이 맞는 것 같다. 그럼 참선을 주력으로 하시고, 아, 나는 스님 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면은 뭐 백팔 배, 천 배 이렇게 절을 주력으로 하시고, 또 나는 학문이 부족하니까 사경을 좀 써야겠다, 경전을. 그럼 경전 쓰는 그 사경을 주력으로 하시면서 그것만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제 스포츠로 야구라고 치면은 어, 축구도 하고 권투도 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남자분들은. 그러니까 어, 이 불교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 길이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정진하시고, 이왕이면 수행이 중심이 돼서 이렇게 아울러서 이 기복신앙과 철학적인 불교도 같이 곁들여서 여러분들이 정진하시면 어, 올해 신축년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불교 수행법 중에 세 가지 예, 불교를 통해서 어, 참 수행할 수 있는 정진법에 대해서 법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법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세요.